안녕하세요. 8단전 100번으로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도를 공격하면서 여기에 자연스럽게 하변에 큰 진영을 구축한 상황이고요. 흑이 젖혀 이어서 끝내게 했을 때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제가 애써 지어놓은 집이 좀 파괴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붙이고 한 점 잡을 때 이쪽으로 젖혀서 제가 흑이 젖혀 있는 것을 방지를 했습니다. 흑이 이것까지 받아주면 이득이고요. 이제 선수 잡고 여기나 여기 두 칸, 두 칸 벌리느냐 날일자 걸치느냐, 두 칸 벌려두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반대로 다가왔을 때 이 두 점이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두 칸으로 벌려서 안정을 취했고요. 미는 수는 이제 받아주라는 얘기죠. 안 받아주면 날일자 정도로 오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여기 해놔서 크게 이 정도 들어오는 것은 인정해 줄 수 있거든요. 여기 받아서 여기 몇 집 불어나는 것보다는 큰 자리 먼저 선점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붙이는 거는 다가오겠다는 거죠. 세워놓고 무겁게 만든 다음에 다가와서 공격하겠다는 뜻인데, 다가오면은 뭐 붙여서 둘 수 있고요. 이거는 뭐 흑의 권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로 물러나서 받아주면 지금 4선, 5선으로 집이 나서 제가 일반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큰 집이 하나 있습니다. 붙여서 약간 맛을 노려보겠다는 건가요? 여기로 두면은 여기 단수 한 방 맞으니까 여기 모양이 확실히 안 좋아지고요. 그냥 넣는 것은 뚫어버리니까 생각보다 까다롭네요. 일단 이쪽으로 단수 치고 넣을 때 쌍립으로 막고 싶은 자리긴 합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생각질 못했는데요. 이어주면은 있고 맞고, 글쎄요. 그냥 따내고 흑이 일 때 여기 있고요. 흑이 이 자리 둘 때 끊을 순 없는데 이렇게 넘어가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넘어갔을 때 흑이 약간 좀 더 들어온 정도입니다. 크게 크게 깨진 게 아니니까 문제가 없고요. 또 여기 호구 자세 되면서 흑이 한 점 끊어 먹었을 때 원래는 추가로 한 점 먹히는 것까지 있었는데 그 보강된 거 생각하면은 그렇게 손해가 아닙니다.
이쪽으로 다가왔죠. 역시 두 점을 공격하겠다, 그런 얘기인데 이 타이밍에 3-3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로 받으면 이렇게 젖혀서 활용이 되고요. 여기로 받았을 때는 밀고, 지금 흑이 치받는다면 제가 축이 유리하니까 바로 끊어버리겠습니다. 이 축은 제가 유리하죠. 치받기 쉽진 않을 거예요. 늘 것 같은데 늘면 그때 여기 붙이거나 한 칸 띄어서, 오, 그렇게 나오시겠다. 이건 제가 지금 축이 유리하거든요. 무조건 나와서 끊습니다. 이을 때 이 정도로 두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두면은 흑이 곤란한 것 같은데요. 15초 초읽기 1회이기 때문에 지금 흑은 시간이 없습니다. 저도 시간이 없지만 지금 자기 진영에서 한 수 삐끗하면 큰일 나는 상황이죠. 취중이 부분적으로는 수를 많이 줄이는 수네요. 이렇게 두고 여기를 이제 파워해야 되는데 제가 하나 먹여쳐 두면 여기 두면 먹여치겠습니다. 먹여쳐야만이 수상전에서 상대가 자기 수를 메우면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젖혀서 이제 끊으려고 할 텐데 백이 당장 나와서 끊는 건 안 되는데 이쪽 방면이 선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밀어서도 볼게요. 이거는 원래 흑집이었기 때문에 제가 죽이더라도 바깥쪽을 크게 깔끔하게 틀어 막는다던가 활용을 하면은 충분히 대가를 얻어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끊는 게 가능하죠. 바로 여기로 끊으면 제가 바로 잡고요. 흑이 여기로 끊어야 되는데 이쪽으로 단수 쳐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수상전이 빨라요. 이쪽으로 쳐야 되는데 이렇게 막으면요. 물론 단수 한 방은 맞지만 이거는 제가 먼저 두면은 흑이 지금 따내고 잇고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라서, 그리고 자충도 있죠? 여기 단수 쳐놓으면 흑이 단수 치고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해 놓으시겠다. 그러면 이거 수상전 어떻게 되나요? 일단 시간 연장책 어디로 들어가야지 되는지, 그냥 따내면 그냥 따내는 수가 좋습니까? 여기가 선수라서 제가 행마하기가 불편했거든요. 일단 그냥 따내봤습니다. 지금 백수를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인데 여기 흑수가 그만큼 되느냐. 지금 상대도 헷갈려요. 저렇게 쓰고 있죠. 아, 시간 연장책 쓰고 있죠. 지금 여기를 이면 치중 가고 뭐 이런 데 두면은 그냥 메워 들어왔을 때 제가 빠를 것 같기도 한데요. 거기가 맞는 것 같은데 끊고 이렇게 들어오면 끊고 단수 칠 때 먹여치고 뒤로 들어오겠습니다. 제가 한 수 빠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고 뒤로 먹여쳐서 들어오면 한 수 빠르네요. 아니더라도 먹여쳤을 때 흑이 바로 들어올 수가 없죠. 지금 한 수 빠릅니다. 역시 제가 3-3 들어오고 했을 때 축이 유리한데 흑이 치받는 수가 무리였던 것 같아요. 상대가 기권을 했습니다. 네, 인공지능 선생님의 사사를 받고 돌아왔습니다. 제가 불리했던 순간이 한순간도 없었던 좀 완승국이네요. 지금 정석이 제가 다가오고 딴 데 두면은 쉬우니까 흑도 입구자로 나왔는데요. 여기로 한 칸 뛴 것은 이쪽으로 흑을 몰아서 자연스럽게 공격하면서 하변 집을 짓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흑도 다가왔고 여기 한 칸 뛴 수 괜찮았던 것 같아요. 다른 것은 이렇게 들여다보고 끊는 게 있기 때문에 한 칸 정도는 여기 들여다봤을 때 제가 오히려 파워가 가능하거든요. 한 칸이 괜찮았던 것 같고 띄우는 수도 실전적인 수였던 것 같습니다. 여기를 하면 이제 한 점 먹어버리니까요. 여기를 이었는데 단수 한 방 치고 눈목자로 끊는 약점이 보강이 된 거죠. 이렇게 둬야겠네요. 효율적으로 보강을 하면서 이 돌에 대한 공격도 취한 수입니다. 흑이 이제 밀어줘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집이 생기죠. 이게 공격의 장점입니다. 흑이 여기 이제 근거를 취하면서 삶을 도모했고요. 자, 큰 자리 갔습니다. 여기로 다가오면은, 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다가오면 이거는 제가 여기로 다가오면 이렇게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두터우니까요. 좀 멀리 가고 여기서 다가오면 이제 이렇게 변신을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귀에서 뭐 약간 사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흑이 귀로 받을 때 두 칸을 뛰겠다는, 여기와 여기 맛보기로 하는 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 받았을 때 흑이 젖혀 있으면 나중에 붙여서 뭐 이렇게 나가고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키우고자 하는 집이니까요. 여기 젖히는 것을 하기 위해서 한 점 희생타로 해서 선수를 뽑아서 만족이었습니다. 제 생각에 흑이 여기선 이 세 점 받는 게 아니라 이런 데 두거나 여기를 두거나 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뒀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백이 선수여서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이 자리 좋은 자리 왔죠? 민 것도 느렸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렇게 하고 이때 가겠다는 생각인데 너무 혼자만의 달콤한 수읽기인 것 같고요. 큰 자리 제가 갔죠. 이 정도 깎이는 거는 제가 여기 큰 자리, 여기 큰 자리 갔기 때문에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고, 단수 치는 건 별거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끊는 건 안 되지만 그냥 뒤로 넘어가서 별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흑이 끊었을 때 원래는 백이 여기 한 점 끊어먹히는 것까지 있었는데 지금 호구라서 그것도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생각보다 한 게 없어요. 마지막에 이제 3-3을 들어가면서 흑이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응수타진한 건데요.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활용이 되니까 이렇게 근거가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흑이 여기로 막는 건 당연했던 것 같은데 여기선 그래도 이렇게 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치받을 수 있으려면 흑이 축이 좋아야 되는데 지금은 축이 제가 좋죠. 이쪽으로 벌리니까요. 축이 안 된다면 이거는 흑이 양쪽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곤란한 상황이고, 실전에서 이런 상황이 되는데 여기를 단순히 지키는 건 이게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했을 때 백이 손 빼고 할 수도 있고, 어쨌든 흑이 잡는다 해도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 끊어서 두는데 역시 밀었을 때 이건 모양이 안 좋고요. 이걸 두기 싫어서 이렇게 뒀는데 바로 끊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수상전이 되는데요. 이게 제가 그냥 따낸 수가 좋아서 이 순간 제가 한 수 빨랐습니다. 정상적으로 조여갔을 때 흑을 오히려 잡으면서 통쾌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바둑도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는데요. 더 열심히 해서 9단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